충격. 당신이 매일 무심코 하는 이 행동 때문에 육십 세에 갑자기 수명이 십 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육십 대에 각종 질병에 시달리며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질까요? 놀랍게도 이 질문의 답은 지금 여러분이 매일 반복하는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전 세계 장수 지역인 블루존에 사는 사람들과 백 세 이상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을 연구한 결과 특정 습관들이 노년기 건강과 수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젊었을 때 몸이 가진 회복력이 급격히 감소하기 때문에 나쁜 습관의 영향이 더욱 치명적으로 나타납니다. 젊을 때는 버텼던 몸이 어느 순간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은 과학적 연구와 장수 노인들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육십 세 이후 건강에 치명적인 습관과 장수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한 다섯 가지 생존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차게 백 세까지 살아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육십 세 이후 건강에 치명적인 습관과 장수 비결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습관 일. 지속적인, 지속적으로 앉아있는 생활 방식. 앉아서 죽음을 기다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현대인의 가장 치명적인 습관 중 하나는 바로 지나치게 오래 앉아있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조기 사망률이 무려 오십팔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량이 자연적으로 감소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집니다. 블루존 지역의 백 세 노인들은 공통적으로 일상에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의자에 앉아서 티비를 보는 대신 정원을 가꾸고 걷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활동적인 생활을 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백 세 노인 다카하시 씨는 나는 평생 의자 대신 바닥에 앉았다가 일어났다며 이 자연스러운 스쿼트 동작이 내 다리 근육을 강하게 유지시켜 주었다고 말합니다. 실천 팁 삼십 분마다 일어나 삼 분간 걷거나 스트레칭하세요. 티비를 볼 때도 광고 시간에는 반드시 일어나세요. 식사 후 십 분 산책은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수명도 연장시켜줍니다. 가능하다면 서서 일할 수 있는 스탠딩 데스크를 사용해 보세요. 습관, 이 고립된 생활. 사람은 사람 속에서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은 담배 피우는 것보다도 수명을 더 단축시킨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브리검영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망 위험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 높았습니다. 특히 배우자를 잃고 혼자 사는 노인의 경우 인지, 기능 저하와 우울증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반면 세계의 모든 블루존 지역에서는 가족 및 지역사회와의 강한 유대관계가 공통적으로 발견됩니다. 이탈리아 사르디니아의 백 세 노인들은 매일 광장에 모여 대화를 나누고 코스타리카, 니코야 반도의 노인들은 세 세대가 함께 사는 확장 가족 문화를 유지합니다. 미국의 백 세 노인 마가렛 할머니는 나의 비결은 매주 교회에 가서 친구들을 만나고 자원봉사를 하는 것이라며 혼자 있으면 우울해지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 젊어지는 기분이라고 말합니다. 실천 팁 주 이 회 이상 친구나 가족과 만남을 가지세요. 취미 모임이나 종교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화상통화도 직접 만남에 버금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혼자 살더라도 반려동물을 키우면 외로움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습관 삼. 가공식품 중심의 식탁. 현대인의 식탁을 지배하고 있는 가공식품은 육십 세 이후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고 소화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품에 해로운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방부제, 인공감미료, 트랜스 지방 등은 만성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그리스 이카리아의 백 세 노인들은 거의 모든 음식을 직접 기르고 만들어 먹습니다. 그들의 식단은 신선한 채소, 올리브 오일, 콩류, 통곡물 위주이며 육류는 일주일에 한두 번 소량만 섭취합니다. 일본의 건강장수 마을로 유명한 오키나와의 노인들은 하라하치, 부푸바판, 배를 팔십 퍼센트만 채우라는 원칙을 평생 지켜왔습니다. 과식을 피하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그들의 비결입니다. 실천 팁: 가능한 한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세요. 식품 라벨을 확인하여 다섯 가지 이상의 첨가물이 있는 제품은 피하세요. 색깔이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매일 다섯 가지 이상 섭취하세요. 주 이 회 이상은 생선을 단백질 공급원으로 선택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식사 후 배가 팔십 퍼센트 정도 찼다고 느껴질 때 식사를 멈추는 것입니다. 습관 사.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불면증. 현대사회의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육십 세 이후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텔로미어 염색체 끝부분을 짧게 만들어 세포 노화를 가속화시키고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특히 수면의 질은 육십 세 이후 인지, 기능과 면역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 여섯 시간 미만으로 자는 노인은 치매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스 이카리아의 장수 노인들은 매일 낮잠을 자는 습관이 있으며 스트레스에 대해 내일 해도 되라는 여유로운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간에 쫓기며 살지 않고 자연의 리듬에 맞춰 생활합니다. 미국의 노화 전문의 앤드류 와일 박사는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지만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은 조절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명상, 심호흡, 요가와 같은 스트레스 관리 기술은 노년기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실천 팁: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수면 루틴을 만드세요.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화면을 보지 마세요. 하루 십 분씩 명상이나 심호흡 연습을 하세요. 취미 활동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이십 분의 낮잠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습관 오. 목적 없는 사활. 왜 아침에 일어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이 없다면 그것은 육십 세 이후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것을 이키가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삶의 이유 또는 삶의 가치를 의미합니다. 토호쿠 대학의 십일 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삶의 목적을 가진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망률이 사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삶의 목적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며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백 세 노인들은 대부분 자신만의 이키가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손주를 돌보는 것, 어떤 이는 정원 가꾸기, 또 어떤 이는 지역사회 봉사활동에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습니다. 미국의 백 세 노인 헬렌 켈러는 인생은 용기 있는 모험이거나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맹인과 농아의 장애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가르치며 자신의 삶의 목적을 찾았습니다. 실천 팁. 자신이 진정으로 즐기는 활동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취미나 기술을 배우는 것은 뇌를 자극하고 삶의 활력을 줍니다. 자원봉사는 삶의 의미를 찾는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오늘 내가 기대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멘토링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위험한 습관들을 살펴봤으니 장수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한 다섯 가지 생존 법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샵 생존 법칙 일. 자연스러운 신체 활동. 장수 지역의 노인들은 헬스장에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매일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생존 법칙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의 걷기만으로도 심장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 뇌졸중 위험을 이십 퍼센트, 당뇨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뼈 밀도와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걷기는 이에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그리스 이카리아의 백 세 노인들은 험한 언덕이 많은 지형에서 매일 걷고 정원을 가꾸고 집안일을 합니다. 그들에게 운동은 별도의 활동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일부입니다. 미국의 노화 전문의 토마스 펄스 박사는 최고의 운동은 당신이 즐겁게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강도 높은 운동보다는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가벼운 활동이 노년기 건강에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실천 팁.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가까운 거리는 차 대신 걸어 다니세요. 텃밭이나 화분을 가꾸는 것도 좋은 신체 활동입니다. 티비를 볼 때도 광고 시간에는 일어나서 움직이세요.
스마트폰 앱으로 하루 걸음 수를 측정해 보세요. 하루 칠천 보에서 만 보가 이상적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매일 삼십 분씩 걷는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생존 법칙 이 식물 중심 식단. 장수 지역의 사람들은 대부분 식물성 식품을 중심으로 식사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생존 법칙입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식물 중심 식단은 염증을 줄이고 텔로미어 염색체 끝부분 손상을 방지하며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키나와 노인들의 전통 식단에서는 곡물, 채소, 과일, 콩류가 전체 칼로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들은 특히 고구마, 콩, 해조류를 많이 섭취하는데 이들 식품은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미국의 영양학자 발터 윌렛 박사는 식단의 색이 다양할수록 건강에 더 좋다고 말합니다. 다양한 색의 과일과 채소는 다양한 종류의 항산화 물질과 파이토케미컬을 제공합니다. 실천 팁: 식사 접시의 절반은 채소와 과일로 채우세요. 일주일에 최소 삼 일은 고기 대신 콩류를 단백질 공급원으로 선택하세요. 가공식품 대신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올리브 오일이나 견과류로부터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식사할 때마다 최소 세 가지 이상의 다른 색깔 식품을 포함시키세요. 샵 생존 법칙 삼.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 장수 노인들은 모두 효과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생존 법칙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텔로미어를 짧게 만들어 세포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반면 명상이나 깊은 호흡과 같은 스트레스 관리 기술은 텔로미어를 보호하고 심지어 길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스 이카리아의 노인들은 매일 낮잠을 자고 일본 오키나와의 노인들은 매일 아침 조상을 기리는 의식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코스타리카 니코야의 노인들은 푸라 비다 순수한 삶이라는 철학으로 현재에 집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대의 스트레스 전문가 메리 윌리엄스 박사는 스트레스 자체보다 스트레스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실천 팁 하루 십 분씩 명상이나 깊은 호흡 연습을 하세요. 취침 전 전자기기를 끄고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으세요. 감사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이세요. 가능하다면 이천삼십 분의 낮잠을 자세요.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법칙 사. 적정 음주. 놀랍게도 세계의 장수 지역 사람들은 대부분 적정량의 알코올, 주로 레드와인을 규칙적으로 섭취합니다. 이것이 네 번째 생존 법칙입니다. 미국 심장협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열두 잔의 레드와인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레드와인에 포함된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이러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사르디니아의 노인들은 식사와 함께 지역에서 생산된 카노나우 레드와인을 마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결코 과음하지 않으며 음식과 함께 그리고 사회적 활동의 일부로 음주한다는 점입니다. 보스턴 의대의 알코올 연구자 커티스 앨리슨 박사는 술을 마시지 않는 것보다 적정량을 마시는 것이 더 건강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이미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 건강을 위해 술을 시작할 필요는 없다고 강조합니다. 실천 팁 음주를 한다면 하루 두 잔으로 제한하세요. 단, 만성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술은 항상 음식과 함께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레드와인을 선택한다면 탄닌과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한 종류가 좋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는다면 굳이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법칙 오. 강한 사회적 연결과 목적의식. 장수 노인들은 모두 강한 사회적 네트워크와 명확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섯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생존 법칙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팔십 년간의 종단 연구에 따르면 강한 사회적 관계는 행복과 건강의 가장 강력한 예측 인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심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노인들은 모아이라는 상호 지원 그룹에 평생 속해 있으며 그리스 이카리아의 노인들은 서로의 집을 자주 방문하고 지역 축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또한 장수 노인들은 모두 이키가이 삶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는 손주를 돌보는 것에서, 일부는 정원 가꾸기에서, 일부는 지역사회 봉사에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습니다. 노화 전문의 로버트 버틀러 박사는 목적 있는 삶은 더 길고 더 건강한 삶으로 이어진다며 매일 아침 일어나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오래 산다고 말합니다. 실천 팁. 가족과의 식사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취미 모임이나 종교 활동에 참여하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봉사활동을 시작해보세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젊은 세대와 나누는 멘토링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오늘 내가 기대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이 다섯 가지 생존 법칙은 단순하지만 육십 세 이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강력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닌 일상생활의 작은 습관들이 건강한 장수의 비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알아본 육십 세 이후 위험한 습관과 장수 오 대 법칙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한 꿀팁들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노후 꿀팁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과학적 연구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건강한 노후 생활의 비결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달달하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